화요일 항셍지수선물 개장 전 매매전략 전달합니다. 자, 현재 아시아 증시 니케이 이백이십오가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 중이고요. 어, 코스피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혼조세 보이고 있고요. 뭐 어저께 밤에 미국 증시는 휴장했죠. 휴장은 했지만 뭐 항셍은 야간 선물이 있었어요. 전일 야간 선물 항셍 종가가 주간 마감 대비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 에, 상승해서, 어, 이칠육팔육으로 마감이 됐고요. 어, 일간 차트 보시면 하락 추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틀째 변동성 줄이면서 추세 전환 시도하는 모습 보이죠. 점점, 어, 시가 중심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저점은 낮추고 고점 저점 낮추기는 했으나 아직 하락은 하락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돌리는, 어, 돌리려는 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자꾸 돌파 시도하면서 돌리려는 모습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돌렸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하락 방향, 어, 유지된다고 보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예상 시가는 이칠육팔팔입니다. 이칠육팔팔 예상 시가로 보고 있고요. 오늘 매매하시면서, 어, 주의하실 지점은요. 매매 포인트로 보실 지점, 상승하게 되면, 어, 이십일선 조금 줄여볼게요. 이십일선 보이시죠? 녹색 선입니다. 여기 이십일선 가격이 이칠칠삼삼, 이칠칠삼삼에 위치한 이십일선, 요 지점 넘어가는지, 어, 회복 여부 보시고 여기 왔을 때, 그리고, 어, 시가 아래에서, 아래로 내려갔을 때는 요 점선 부분, 까만 선 점선 부분 있는 이칠육사팔 요거 이탈하고 내려가는가, 아, 요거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하고 비슷하죠. 어제도 이러한 전략으로 진행을 했는데 제대로 이탈 뭐 넘어가거나 방송 시간 중에 특히 크게, 어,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방송 끝난 다음에 요게 이탈되어서 내려가는 뭐 매도할 기회가 한번 있긴 했는데 많이 내려가지 못했어요. 또 반등해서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는데 초반 움직임 여전히 그렇게 좋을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 오늘 매매, 아, 비추세 구간은요, 어제하고 거의 비슷하게, 어, 저, 위치상으로 비슷하게 비추세 구간 이칠육사구, 뭐 육사팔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육사팔, 육사구, 육사구에서 이칠칠삼삼, 이십일선입니다. 요 구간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비추세 구간이니까 이 녹색선 넘어가든지 요 까만 선 점선 아래로 내려가든지 둘 중에 하나, 어, 방향이 나와야 적극적으로 매매 대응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참고로 예, 이건 상해지수, 어, 차트인데요. 상해지수 어저께 반등이 좀 있었죠. 저점에서 좀 올라와서, 어, 시가 회복하고 마감한 모습인데요. 음, 오늘 상해지수가 올라가서 위쪽으로 상승 시도하면 같이 덩달아서 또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트 모양이 약간은 다르죠. 네, 요거는 좀 어중간한 십자형 모습인데 요거는 아래꼬리 달고 쭉 올라온 어떤 그런 모습이에요. 어, 그래서 상해지수 장중의 움직임 여기 있습니다. 예, 티커 실시간 지수 잘 보면서 같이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나오면, 어, 십사 분에 시가 나오면, 어, 수정 전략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